네팔에 온 지 삼 일차 아침입니다. 아, 시내에 숙소를 잡았는데 하루에 우리나라 돈으로 삼만 원 정도 하는데, 어, 아침 식사 주고 뭐 괜찮습니다. 저는 사실 이거보다 더 싼 거를 원했는데, 어, 예약해 주시는 분이 이걸로 해 주셔서 그냥, 예, 왔는데 뭐 만족합니다. 어제는 그 사찰에 갔습니다. 사찰에 갔는데 그냥 관광으로 간 거죠. 근데 스님들이 예불을 드리는 소리를 듣고서 잠시 앉아 있겠다고 한 것이 두 시간 넘게 앉아 있다 왔습니다. 그 악기와 스님들의 그 소리가 너무나도 잘 어우러진, 정말 사실 그 네팔이 불교의 나라고, 어, 음악의 나라라는 그 말이, 아, 어제는 정말 가슴으로 와닿고 오늘 시간이 되면 또 가고 싶은, 아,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네들의 옷차림과 그네들의 행색은 가난해 에, 보였지만 정신세계는 아, 정말 깊고 아, 진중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문명과 문화는 다르죠. 어, 문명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 발전해 나가는 것이 문명입니다. 하지만 문화는 그렇게 꼭 같이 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문명은 뒤처져 있지만 문화는 앞서 있는 나라가 이곳의 사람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종교라 그러면 어떤 특정한 시간을 할애하고 특정한 장소를 꼭 가야만, 어, 종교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냥 하루의 일상적인 생활에서도 그것이 몸에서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아, 그런 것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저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들이었고, 아, 어제 그 사찰에 가만히 앉아 있는데 누구도 저에게 눈치를 준 사람도 없었고, 혹시 내가 좀 잘못하고 있나? 뭐 이런 불편함을 느끼게끔 해주지 않는, 되게 편안하게 해주는, 저는 참고로 어, 어, 불교인은 아니지만 그냥 아, 쉬고 싶은 사람 와서 편안하게 쉬고 앉아 있다 가는 그런 시간을 갖게 돼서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복잡하고 먼지 많고 소음이 많고 또 오토바이도 많은 이런 곳이지만 베트남 호치민하고는 조금 다른 결의 그 그러면서도 조용한 나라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마 아후 오마 아후 오마 아후 오마 아후 드게 나가 다제 개조 비소 마마 체바 부가시티 컨도 마라제 샤오 지게 장앙이 제왕제 제 제 마로제 쟁이지 십조 상배 바브로 도라지 제 매번 버베 샤제 개제 라보 나보 랑이 야 제바 방에 베마 지네서 사베 도라네 오세 조베 론도 제베 지도 제바네 지대 내베 고정 마마 부다 초지 이제 도마 도도 제나메
사마연자.
연계 메네 바보요 초된 장롱 가자게 주제 나가 주낭다 마마 제보 부가시 마제 베메 니메게 가광다라 다메제 스마게라 수게베 초된 제모 다마고 대리 두대 제 대바 선제 세조소 온 결라 교제 남제네 샤라 루버 토마다 두제 네제 로다조 마다 저리 징라제 고다 제베 도당가 나서 이제 대마 템다 자론 도당가 벤다 라예 라다베 yan다 마예 도당가 다소 인데 이상제 다시 도당 도당 라메 리진 라소베 장세 나서 도당가 탐모 지진 대당도 도당 대베 도당 제 조제 나존제 불당 제베 도당가 타게 몽메 망솔라 제르 저제 라도베 도당 카제 야가 이제 저보 장베 가라 도당 이제 제본데 초자 제보 자교보 대당 도제 라브라지 대니 전대 제보다 남들은 다제야 리지 제베 타게고 유도 저베 지레조 마 발린다 카이 마 라다 카이 마 가자 아베다 카 카이 리 홍 시메 텐다 펜다 메바요 연대 첫째 자른 다제야 넌도 제베 제도 제보네 지덴 더베 프로베 잘레제 송자 다게 던진 제당데 도자 다게 덴데 부가세 도당 내제 불세 내드세 홍 남다 저게 보게 자 마다 진다 보다 지마다데 샤젠데 개반델라 시저소 홍 당나 되기 조견데 왕보 고전 저베 어제 이전 난가라 나단 겨베 라세베 저바 볼로 시저소 등진 나들 경화 대마스제 시저소 홍 저기 인연 대베 불신바 도당 레덴 다덴 유덴 지인 유비 번저 도모제 야나 다게 부와 신라도 부와 신로 제나 부와세 오세 골라 도레 일라 다메 메예 세예 다와가 세스로 오젠 제베 송매데 다데 노베 도베 가는 도제 벌게 라마 닐라 도이 이도 인자 제베 주존예 야와 겨라 제베 도제 에로 가발라 던자 봉양보 부와 신제 다와 닐라 도이 어제 에로 가예 제마다 배제 리진 겨베 가제 대단 대신 교신 다게 저베 진제 도 바라 조홍고송 유송 라마다 이단 신도 라소나 야네 문도 송바 하나도라 저바데 제 고바당 제라 저바당 되고 세냥 장바 디세라 다기 돈도 돈도소 라이 왕보 겨젠다 두이 왕보 가바다 아메 왕보 다자 미나 예자 조다 누제 인데 상보다 아데 드레 겨와다 지경마 가라 이제 이제 가보데 제 내게 프로제라 저바다 되고 세냥 장바 디세라 다기 돈도 돈도소 야제 두제 나보다 자기 유사 마마다 유다 도제 도제 소다 겨본 이제다 책에 뇌제 마바다 마모 집에 로젠다 긴긴 도제 레바다 바로 예배 다레 나진데 예프로 제라 저바다 마테볼로 세냥 장바 디세라 다이 돈도 돈도소 집에 가도 로샤 신보 신보 마마다 도로 나가 라자다 누지 샤마 기바 마모 집에 다된다 저보 이제 솔레다 집에 배제 고야다 소다 주베 프로제라 저바다 마테볼로 세냥 장바 디세라 다이 돈도 돈도소 상자 결로 라오라 가자 이제 가다 리제 마나 라자다 저보 이제 도바다 아제 이제 배제다 배제 배제 고전 나보 테그라다 야자 선제 하라소 제 대게 거와 젤라 조바 다마 디벌로 스리양 장마 디제 나이 돈도 돈도소 고양 달라 조바다 고양 마나 조바다 지시 도제 조바다 공부 신배 조바 조바 모라 조바다 라이 시신 조바다 라이 루신 조바다 미나 이데 저와도 상도 이제 조바 조바 대게 거로 젤라 조바 다마 디벌로 스리양 장마 디제 라 나이 돈도 돈도 사다 하기 나보다 로조 조보 나보다 사이 나마 테마다 주제 겨제 대제 공부 대제 장나다 유대 신대 탐제라 몰라 달라 솔라도 몰라 망베 라서 나신 대게 탐제라 저바 다마 디벌로 스리양 장마 디제 나이 돈도 돈도소 제들 제제 라마다 야니 군주 송바다 이나 다게 제게 파건 대제 장나다 대베 라신 대게다 시베 상조 게라다 로도 상조 신다다 유다 대자 마베 불제 세겐 대제라 도라 다베 마제바 다상이제 나의 내 바예 라야 롱예 제겐다 유라 대제 마모요 유라 도제 쇼바나 리젠 세계 대제라 고대 대베 마제바 마바 레레 라라다 신대 레레 솔로 당소 이제 지네도 신대 거도 자도조 스리양 장바 보기 저와데 자송 라라 대게 저와 대제 대제 개베 라나도 솔로 진제 기제 제레조 당시에 바데바 천제야 대레 거도 마베 제와 세계 이제 돌보 개나게 다이 선도 마베 조바라 조호 상예 도로지 창 선제 가송 조마라도바 가이 드라마 디젤라 조대견나 도브라데 차나 도르제 가네 저도 이제 마모소 가이 드라마 디젤라 조바 쳔보 테마소 예가 저디 가네 빨레 라마 리마데 가이 드라마 디젤라 상아 데베 라마 나보 가니 바 이니 쳔보 도르제 데 가이 드라마 디젤라 남드로 다제 도나 홈 드르제 제제 모마예 드리게 데마 니쳔보 샤저 제제 가라예 가니 데바 제게 가이 드라마 디젤라 저제 계제 나드르게 바제 계게 소브라도 바제 셰도 서바 탐제 도르제 레바교 가이 드라마 디젤라 상아 도제 저와데 바제 도보 디게 제제 상조 마보예 탐제 도르제 다라다 가이 드라마 디젤라 유라 도제 자와데 바제 쳔보 나보 자제 니제 나보예 탐제 도르제 다라다 가이 드라마 디젤라 모두 제제 도보 도제기 가게 버지 케게도 제리 세계 간데바 다소 로제 마마데 가이 드라마 디젤라 도제 쳔보 데마데 세제 쳔보 가네바 탐제 소다 도브라지 가이 드라마 디젤라 달라 나보 다보 소자마나 조바데 샤나 도르제 가네바 지메 니제 보나 가이 드라마 디젤라 도다 로제 결라지 케게 데바 가네바 다상 데다 도제 가이 드라마 디젤라 가이.